제이십일 대 대선이 다가오면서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사십구 점 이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반등세를 보이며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삼십육 점 팔 퍼센트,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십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 간의 격차는 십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로 이전 조사보다 확대되었습니다. 특히 중도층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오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김문수 후보 삼십 점 팔 퍼센트와의 차이를 두 자릿수로 벌렸습니다. 서울 지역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반등하여 사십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, 김문수 후보를 앞섰습니다. 양자 대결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오십이 점 삼 퍼센트, 김문수 후보는 사십일 점 칠 퍼센트로 조사되었으며 이준석 후보와의 대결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오십 점 육 퍼센트, 이준석 후보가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또한 정권 교체에 대한 여론은 상승세를 보이며 민주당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번 조사는 공표 금지 직전 실시된 마지막 여론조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